오늘은 노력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 주식 투자는 사실 조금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제 주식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에서 노력은 사실 가장 기본이 돼야 되는 그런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제 사람에 따라서 조금 다르죠. 누군가는 뭐 한 시간만 해도 되지만 누군가는 뭐 일 년, 십 년 해도 뭐 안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런 걸 또 우리는 적성이라고 부르죠. 네. 요즘 보면은 사실 이제 제가 생각할 때 노력이란 것은 어떤 이제 놀이동산으로 치자면은 입장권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은 이제 노력을 했는데도 안 된다, 그래서 노력은 할 필요가 없다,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뭐 노력했는데 성공하면 다 솔직히 다 노력하죠. 그렇지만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노력이란 거는 그냥 입장권 같은 겁니다. 입장권. 저도 지금 사업을 십몇 년 동안 하고 있는데요. 이제 저는 솔직히 좀 사업을 좀 알겠습니다. 네, 솔직히 말씀드리면은, 어, 제가 하고 있는 사업은, 음, 진짜 이게 뭐랄까, 그냥 진짜 열심히만 하면은 무조건 돈을 버는, 그리고 이론상으로는 수익은 무한대로 얻을 수 있는 그런 사업이거든요. 그렇지만 뭐 사실 제가 그렇게 노력을 안 했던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나름대로 노력을 했다고 생각했지만, 어, 조금 이제 결과들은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노력을 조금 했지만 잘못된 방향으로 노력을 하니까 많이 좀 빙 둘러봤던 것 같아요. 많이 빙 둘러봤고, 어, 물론 이제 처음부터 어떻게 보면 좀 첫 단추부터가 조금, 음, 물론 이제 지금 생각해 보면은 좋은 경험인데, 만약에 이제 저는 제 자식이 있다면은 이제 뭐 그렇게 길을 가르쳐 주, 주진 않겠죠. 네, 제가 너무 길을 빙빙 둘러서 왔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는 저는 이제 알겠거든요. 가장 기본적으로 사업이란 거는, 어, 일단은 돈을 투자하면 안 돼요. 예. 돈을 투자해서 돈을 버는 거는 뭐다? 하수다. 그리고 사람을 고용해서 돈을 버는 것도 하수다. 네, 제가 깨달은 거는 일단은 이 두 가지가 제일 큽니다. 돈을 투자하지 말고, 어, 그리고 사람 시간을 사지 말고, 네, 이 두 가지입니다.
이 두 가지의 이제 대표적인 업종, 업종이 사실 편의점이죠. 편의점. 저는 좀 편의점이 어 이게 진짜 진정한 이게 염전노예 사업이 아닐까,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사업적으로, 이게 인간적으로 보면은 참 잘못된 거잖아요. 근데 사업적으로 보면은 진짜 이런 사업을 해야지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편의점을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. 저는 사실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시드가 모이면은 편의점 관련 종목을 좀 매수를 하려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하면은 앞으로 편의점 관련 종목들은 성장할 수밖에 없고, 그리고 배당금이 장난 아니, 아니에요. 배당 수익률이. 배당 수익률이 지금은 뭐 그렇게 크진 않는데요. 계속 이제 이 배당금을 늘려갈 가능성이 있거든요. 특히나 이제 B로, 이제 B로 생각하는, 시작하는 종목이 있는데, 이 종목은 지금 이제, 지금은 이제 삼, 사 퍼센트인데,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이 이제 주당 한 만 원 넘는 그런 배당금을 이제 앞으로 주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왜 갑자기 편의점 얘기냐? 사업을, 사업 얘기하고 뭐 노력 얘기하다가 왜 편의점 얘기냐? 이제 제가 이제 십몇 년 동안 노력을 하다가 이제 깨우친 게 바로 이 사업이 두 가지인데, 이 두 가지에 가장 적합, 적합한 게 편의점이더라고요. 왜냐면요. 자, 편의점을 할 때 누가 돈을 투자합니까? 편의점 하고 싶은 사람이 돈을 투자하죠. 물론 이제 그 이제 좀 이게 그 성향이, 그 성향이 아니라 그 타입에 따라 다른데, 뭐 본부 임차 타입이 있고 뭐 점주 임차 타입이 있고 여러 가지 타입들이 있거든요. 그렇지만 아무래도 이제 개인이 돈을 투자하고, 그리고 누가 일을 합니까? 점주가 일을 합니다. 대부분 사장들이요, 바라는 게, 직원들한테 바라는 게 사장처럼 일해줬으면 하거든요. 근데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. 사장이 안 돼 어떻게 사장처럼 일을 합니까? 주식도 그랬잖아요. 돈이, 이 모의 투자는 감정, 내 돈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감정이 안 들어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시, 이제 사실 이제 실전 매매를 하면서 연습을 해야 되는 거고, 이 사업도 똑같습니다. 직원들이 뭐 자기들 돈 투자한 게 없잖아요. 근데 어떻게 사장처럼 마인드가 똑같을 수 있습니까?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애초부터 성립 자체가 안 하는 거를 바라는 거 있다, 바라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죠. 근데 편의점주, 편의점 점주들은 어떻습니까? 편의점 점주들은 자기 돈을 투자해서 사업을 하잖아요. 아, 제가 깨달았습니다. 아, 이거구나. 그렇지만 이제 편의점이라는 거는 시스템을 구축하려면은 돈이 들잖아요. 그래서 이 시스템을 돈 안 들여서 구축을 하고 사장을 채용을 해야 됩니다. 그게 제가 깨달은 사업입니다. 물론 저도 아직 이제 그 구조를 이론상으로는 이제 완성을 했는데요. 이론상으로는 완성을 했지만 아직 실전에서는 완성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렇지만 어 아직 뭐 물론 이제 편의점이란 거를 하려면은 막대한 이제 시설 투자가 돼야 되잖아요. 뭐 물류 창고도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어 편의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, 제가 생각하는 거는 조금 이제 다릅니다. 다르고, 근데 결론적으로 가야 될 거는 결국엔 편의점처럼 사장을 채용하는 비즈니스로 가야 되는 게 어 제가 생각했던 가야 될 방향이지 않아, 않, 않냐 이렇게 생각합니다. 물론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이제 그런 생각들은 못 하겠죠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돈이 투자돼서는 안 되고요. 이 저는 솔직히 사람을 리스크라고 생각하거든요. 사람이 리스크라는 말은 직원도 리스크고 사업을 하다 보면 모든 게 다 리스크입니다. 그럼 그 리스크들을 전부 다 다른 사람들한테 전가를 시켜야 돼요. 저, 저 같은 경우도, 저 같은 경우는 그걸 깨닫는데 진짜 십몇 년이 걸렸던 것 같아요. 지금 이걸 깨닫는데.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, 아, 시스템을 가진 곳을 찾고 그리고 그 시스템을 팔아줄 노예들을 채용을 하자. 그것도 내가 돈을 주는 게 아니고 돈을 받아가면서 역으로 돼야 돼요. 그러니까 내가 돈을 주게 되면요, 내가 시키는 입장이지만 그만큼 일을 안 하죠. 할 이유가 없잖아요. 명분이 없다고요. 그렇지만은 내가 돈을 받으면은 그 사람은 그 돈이 아까워서 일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구조를 만들어야 돼요. 편의점 점주들이 노예처럼 일을 하는 것처럼 그런 노예들을 뽑아야 돼요. 그러니까 그 노예들을 뽑으려면은 내가 돈을 받아야 돼요. 그 사람들이 돈이 들어가야지만 열심히 할 수밖에 없죠. 어떤, 그리고 이제 중간에 그만둘 수 없는 페널티를 만들어야죠. 편의점 같은 것도 주-, 내가 중간에 하다가 그만두면 위약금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그 계약 기간 동안 계약 기간을 채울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런 것처럼 이 내가 돈을 받고 노예들을 채용을 하면서 그 시스템을 뿌려주고 이제 그거를 팔게끔 하면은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완벽한 시스템이지 않을까. 물론 그런 것들이 참 많습니다. 뭐 다단계 사업도 있고요. 그러니까 이게 가장 핵심은 제가 봤을 때는 절대로 사람이 돈을 벌어주는 건 맞아요. 그렇지만 그 사람이 내가 월급을 주는 사람이 돈을 벌어다 주면 안 돼요. 그러면은 그거는 너무 힘이 들어요.
사업이라는 건 뭐든 이제 작고 크고 뭐 어떤 어떻든 간에 사람이 항상 스트레스잖아요. 문제를 일으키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한테 내가 돈을 줘서는, 돈을 줘서는 안 됩니다. 돈을 줘서는 이게 절대로 사업 자체가 성공하기 위한 그 확률 자체가 굉장히 낮아져요. 특히나 사업체가 작으면 작을수록 사람 하나에 자지, 좌지우지 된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을 돈을 받고 채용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사장을 채용을 하는 거죠, 어떻게 보면은. 그러니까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져야지만 이게 그 회사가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 대신 직원이 일을 해주는 게 아니라 사장이 일을 해줘야 돼요. 편의점처럼. 그런 구조를 만들어야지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.